왠지 바닥에서 보고
여기는 경북 울진에 있는 후정해수욕장입니다. 후정해수욕장에 왔는데 여기에는 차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 조용히 잘 잤습니다. 시끄럽지도 않고. 외부에 있는 수전은 다 현재 막혀 있고요. 어젯밤에는 꽉 차 있었는데 그래도 이게 많이 빠진 상황입니다. 바다가 보이는 쪽이 확실히 인기가 많네요. 화장실은 보이는 것보다 깨끗했습니다. 엄청 넓습니다. 모래밭에서 한가롭게 낚시를 즐기는 분들도 많습니다. 아, 여기 모래밭을 통해 가지고 저쪽 위로 아마 올라가신 것 같은데, 아, 저는 가지 않겠습니다. 국립해양박물관에 왔는데요. 아, 오늘 하늘이 너무 이쁩니다. 아, 날씨가 오늘은 너무 좋네요. 쓰리디 애니메이션 보러 왔습니다. <laughs> 아무도 없네요. <laughs> 탄소 중립에 관한 기획전시가 열리고 있었습니다. 국립해양과학관은 해양의 가치와 해양과학의 중요성을 알려주는 교육 장소로 해양과 관련된 다양한 교육 전시 프로그램을 운영 중이었습니다. 야외에는 아이들을 위한 파도소리 놀이터도 조성되어 있네요. 항상 이런 데를 올 때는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들어가 보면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laughs> 삼백구십삼 미터 길이의 바다 마중길을 걸어가면 바닷속 전망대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동해바다 칠 미터 속 풍경과 해양생물을 구경할 수 있는데요. 사실 전체적으로 유리가 뿌옇게 돼서 선명하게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도 아무런 수중 장비 없이 바닷속을 구경할 수 있어서 아이들과 한 번쯤 와볼 만한 곳입니다. 날이 좋을 때는 이곳 전망대에서 독도까지도 보인다고 하네요.
날씨가 너무 좋은데 여기는 드론 금지 구역이라 드론을 못 날리고 있습니다.
너무 시설이 좋아 보이는 놀이터에 오션 메이즈라는 미로가 있길래 우리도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렵네요. 무사히 미로 탈출에 성공하고 이번에는 죽변항으로 왔습니다. 죽변항은 후포항과 함께 국내 최대의 대게잡이 항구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점심 식사로 가볍게 생선구이를 먹었습니다. 모든 생선 삼 인분인데 밑반찬 가짓수도 많고 생선양도 넉넉해서 밥을 두 그릇이나 추가했습니다. 알고 보니 근처가 생선구이집이 모여있는 곳이었네요. 근처에는 곰치국으로 유명한 집도 있더라고요. 후식으로 대게빵을 사 먹었는데 이것도 맛있네요. 죽변항 바로 옆에 있는 죽변해안 스카이레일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울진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것도 처음 알았는데 보이는 것보다 대기 인원이 엄청 많았습니다. 그래서 탈까 말까 고민하느라 시간을 좀 허비했네요.
이렇게 조금씩 줄어들면은 언제 타? 우리는 한 시간도 더 걸리겠네.
대기빵을 먹기 전에 스카이레일 대기부터 할 걸 그랬습니다. 이렇게 저렇게 시간을 때우다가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우리 차례가 되어서 삼 층으로 올라가서 입장권을 구입했습니다. 삼 인 기준 이만 팔천 원이고 인터넷으로 미리 예약할 수도 있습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타는구나 했는데 올라가 보니 수십 명이 탑승 대기 중이네요. 여기서는 꼼짝없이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삼십 분이 넘도록 떨면서 기다린 후에 드디어 스카이레일에 탑승할 수 있었습니다.
어, 왜 빨라? 이거 왜 빨라?
아, 인간승리입니다.
와, 바다는 진짜 이뻐, 진짜 이뻐.
죽변해안 스카이레일은 죽변 승하차장과 봉수항을 오가는 이 점 팔 킬로미터의 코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자동으로 움직이는 모노레일로 소요시간은 사십여 분 정도이고 여유롭고 편안하게 울진의 자연경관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음, 물이 진짜 맑아요.
울진의 바다는 너무 맑고 깊어서 제 인생의 바다 순위가 바뀔 정도로 아름다웠습니다. 여기는 해안가가 하트 모양이라 하트 해변이라고 하네요. 대기 시간이 길어서 좀 힘들기는 했지만 안 탔으면 정말 후회했을 것 같은 아름다운 풍경이었습니다. 죽변항을 떠나 십오 분 정도 달려서 울진 은어다리에 도착했습니다. 기성망양해수욕장, 구산해수욕장, 후포항과 등기산 스카이워크 등 가보고 싶은 곳이 많았는데 스카이레일에 시간을 너무 많이 써버렸네요.
아니요. 어, 아, 그.
은어다리 앞에는 넉넉한 주차 공간이 있고 깨끗한 화장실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 위쪽으로 더 올라가면 염전 해변 캠핑장이 있습니다.
우, 예쁘다.
강과 바다가 만나는 곳에 지어진 은어다리는 드라이브와 야경 명소로 알려진 곳이라고 하네요.
You're never lost among the crowd with me. Never lost among the crowd with me.
주차장에는 스텔스 모드로 조용한 캠핑카가 여러 대 있었습니다.
Anywhere you go, I'll see. You're never lost among the
근처에 있는 왕피천 케이블카 주차장도 잠깐 들러봤습니다.
It's the furthest sun, the gun done for love.
이곳은 염전해변에 있는 노지인데요. 염전해변 캠핑장 바로 옆에 있습니다.
It's the sharpest cry.
이쪽은 모래가 단단하지 않아 가지고 위치를 잘못 잡으면은 모래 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이 길 중간길은 모래가 그나마 단단해서 주차하는 데는 무리가 없을 것 같습니다.
캠핑장 옆이라 눈치 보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이미 차박하는 차들이 많았고 전부터 차박지로 알려진 곳이었네요. 바다가 바로 보이는 저 자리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차박에는 너무 좋은 위치인 것 같습니다.
You're never lost among the crowd with me.
바닷가 뒤편으로 화장실도 있네요.
Crowd with me. Everywhere you go, I'll be. Anywhere you go, I'll see. You're never
뭐 한 곳도 없는데 금세 어두워지더니 은어다리에 황홀한 조명이 켜졌습니다. 아름다운 야경을 감상하며 이번 여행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re never lost among the crowd with me. Never lost among the crowd with me. Everywhere you go, I'll be. Anywhere you go, I see.